전국을 다 뒤져봐도 이런 물건을 찾기 힘드실 겁니다. 집 앞으론 사계절 내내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토지 면적이 무려 700평이 넘어가지만 완벽한 토목 공사와 조경수까지 모두 식재해두었고 대지 위로 건축된 주택까지 모두 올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넓은 토지와 계곡, 그리고 공짜나 다름없는 전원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껜 횡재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은 신건일 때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은 수해 유찰을 거듭하며 반값까지 폭락한 상태라 지금은 정말 건물 가격은 그냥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2020년도에 물건 전부를 매입한 뒤 최소 억 단위 금액을 투자해 마당과 텃밭은 물론 골프 연습장과 수많은 조경수까지 모두 식재해 두셨지만 안타깝게도 아무것도 조성되어 있지 않을 때 취득했던 것보다 저렴한 상황이니 여러분 입장에서 보면 정말 횡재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을 정확히 확인하고 몽땅 1,000만 원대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헐값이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전국에 숨은 보물 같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땅땅정보통을 보고 인터넷 비교원에 가입 시 최대 128만원의 현금 사은품 혜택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아래편에 위치한 지방도에서 해당 물건까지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일반적인 시골 마을과는 달리 도로폭이 5m에서 6m로 이뤄진 곳이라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집 앞까지 연결된 도로 또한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이뤄진 곳이라 도로 사용에 관련한 문제도 없고 추가적으로 취득해야 할 목록도 없습니다. 그리고 도로의 좌측편을 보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의 대문 앞으로 도착합니다. 현재 아무도 방문하지 않고 비워진 곳이라 대문은 굳게 잠겨있지만 주택 마당 방면으론 파쇄석을 깔아두신 상황이라 잡풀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니고 건물의 관리 상태 또한 생각보다 좋은 편이었습니다. 물론 도로와 바로 붙어있는 곳이라 도로 소음이나 분진에 대해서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차량 통행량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니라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고 우체통을 보면 확실히 빈집이라는 점을 알려주듯 가득 들어찬 우체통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을분들과 이야기를 해본 결과 빈집으로 남겨진 기간은 대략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고 소유자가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던 곳으로 2020년도에 매매 거래를 진행한 뒤 상당히 많은 비용을 들여 수리를 진행했다는 이야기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추천드리는 가격대로 취득하시거나 2020년도에 매매했던 가격대로만 취득하더라도 최소 수천만 원에서 1억 이상은 벌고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직 현장에서 살펴볼 내용이 많이 남았지만 조금 더 원활한 설명을 위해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보면서 상세한 물건 현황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우선 해당 물건에 포함된 토지는 전체 세 필지고 토지 경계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세 필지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별도로 진행하실 사항이 없고 전체 토지 면적은 2359제곱미터 713.5평에 해당하기에 면적에 대한 아쉬움도 전혀 없습니다. 무려 700평이 넘어가는 면적이라 당연히 넓게 보일 수밖에 없는데 해당 물건은 유실되는 면적 없이 대부분 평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완벽한 토목 공사까지 진행해 두신 상태라 대부분을 마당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비워진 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 편이라 무성하게 자란 수목과 잡풀 때문에 보이지 않는 구간도 있긴 하지만 마당에 설치된 야외 골프장과 테라스로 이어지는 길목까지 모두 조성된 곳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넓은 마당을 활용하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물론 대부분 잔디마당으로 이뤄진 곳이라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땅이 엄청나게 넓은 곳이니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곳을 개간해서 텃밭처럼 이용하는 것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해당 물건의 넓은 마당에서 계곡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돌계단도 설치되어 있어 무더운 여름철에 북적이는 곳으로 휴가를 떠날 필요가 없고 이 구간은 위험하지도 않은 곳이기 때문에 어린아이들도 마음 편히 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곡물이 흘러내려오는 곳 상단으로 이동하더라도 축사가 없기 때문에 물에서 냄새가 나지도 않아 항상 깨끗한 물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토지에 관한 내용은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건물 목록과 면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까지 총 128만원의 현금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이 이용했고 보안사고 한 번 없이 983억 원의 사은품을 지급했습니다. 혹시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50%를 보상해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은 1670-2521로 전화하시거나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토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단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 한 채와 수많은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동과 철거가 용이한 간이 골프 연습장을 제외한 모든 목록들이 포함되어 있어 물건을 취득한 뒤 별도로 진행하셔야 할 사항이 없고 전체 건물 면적은 243.61제곱미터 73.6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 면적은 86.81제곱미터 26.2평이 되겠습니다.
넓고 아름다운 토지에 비해 전원주택이라 볼 수 없는 옛날 주택이 위치한 곳이라 주거 환경 자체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 있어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수리를 해두셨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현장으로 내려와 가까운 곳에서 건물을 확인해보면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 골조의 판넬이 강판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일은 2002년 5월 23일로 지정되어 있어 건축된 지 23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점을 알 수 있지만 2020년 7월 달에 매매 거래된 뒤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진행하신 상태라 웬만한 숙박시설 못지않은 아름다운 폴딩도어와 간이 주방까지 모두 시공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빈집으로 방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붕으로 나뭇잎이 쌓여 있기도 하고 뒷마당은 정리가 필요해 보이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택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이 없었고 외벽은 밝은 색상의 페인트와 외장 코트를 사용했고 창호는 일반적인 샤시 유리 창호로 모두 교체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 지금같이 반값으로 취득한다면 정말 횡재나 다름없는 물건이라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조금 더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의 상세한 경계를 확인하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겠습니다.
비교원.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토지 경계입니다. 처음 말씀드린 내용처럼 전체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한 뒤 별도로 진행하실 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필지별 면적과 지목을 살펴보면 1번과 3번 토지의 지목은 답이고 2번 토지는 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필지가 농지로 지정되어 있어 농취증 발급이 필요한데 실제 현황도 모두 농지로 이용 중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이 전혀 없으며 첫 번째 토지는 450.4평, 두 번째 대지는 148.5평, 마지막 세 번째 토지는 114.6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여러분이 취득하게 될 전체 토지 면적은 713.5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용도 지역을 살펴보면 두 번째 대지를 제외하곤 모두 농림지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농림지역으로 지정되어 있긴 하지만 모두 농업보호구역에 포함되는 곳이기 때문에 일반인 신분으로 물건을 취득하는데 아무런 제한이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문제없이 거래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토지를 강조해서 확인해보면 현재는 수목과 자풀이 무성한 상태라 뒤편 경계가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현장에 방문해서 확인해 본 결과 무성한 자풀 사이로 토지 경계를 표시해둔 그물망을 확인할 수 있어 물건을 취득한 뒤 별도로 측량을 진행할 필요가 없어 보였고 2020년도에 매매 거래를 진행한 뒤 토목 공사를 진행해둔 사진을 보면 골프 연습장까지 걸어서 이동 가능한 진입로는 물론 어두운 저녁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가로등도 설치되어 있고 마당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는 제대로 살펴볼 수가 없었지만 지금 표시되는 곳으론 조그마한 텃밭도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니 여기는 정원으로 이용하고 뒤편은 텃밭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 경계를 보면 측면 일정 구간이 비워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이곳은 국유지 도로로 지정된 곳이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없고 전면으론 국유지 구거가 위치하고 있어 졸졸 흐르는 계곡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에서 계곡으로 내려가는 돌계단도 형성되어 있는 곳이니 여름철 피서를 갈 필요도 없습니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도로 현황을 체크해보면 대지와 확실히 접한 국유지 정식도로가 보이는데 도로폭은 5m에서 6m를 유지하고 모두 국유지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도로에 관련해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단층주택과 수많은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간이 골프 연습장을 제외한 모든 건물들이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신경 쓰실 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숨겨진 내용이 등장하는데 바로 주택으로 사용 중인 건물은 건축물 대장에 창고로 등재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공부상 용도가 창고로 지정되어 있긴 하나 실제로는 모두 주택으로 이용 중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대로 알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용도 변경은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기에 용도를 변경하지 말고 지금 현황 그대로 이용하시길 추천드리고 만약 신축을 진행하실 분들이라면 철거 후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각에 포함된 제시외 건물의 경우 마당에 설치된 가축, 건물 안쪽에 자리 잡은 간이주방, 폴딩도어와 징크를 활용한 다용도실, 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테라스, 마지막으로 입구 방면에 위치한 조그마한 창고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는 물론 난방과 취사설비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2020년에 전체적으로 수리되거나 증축된 건물이라 지금도 상태가 나쁘진 않은 편이지만 가추의 면적이 넓은 편이라 비가 올 때는 조금 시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듯하며 계곡과 가까이 접하고 있어 날벌레와 모기가 많다는 점, 주택의 방위가 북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지금 설명드린 내용을 참고해서 조금 더 꼼꼼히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김천, 영동, 무주, 성주, 대구, 칠곡, 구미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김천시청까진 자차 기준 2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시청까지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 거주하시는 동안 편의시설이나 생활 인프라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을 듯하며 주변에 위치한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기에도 좋고 특히 구미시청이나 대구광역시에 거주하고 계시다면 자차 기준 1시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도 별다른 부담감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할 만한 넓은 토지와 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지 근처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방도와 국도가 위치하고 있어 자차로 통행할 땐 별다른 불편함이 없었고 자차 기준 10분 정도만 이동하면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김천 IC에 도착하니 고속도로를 이용할 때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이 위치한 곳은 농경지와 임야에 둘러싸인 골짜기 속에 자리 잡고 있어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나 조금만 나가면 각종 편의시설들이 모인 곳에 도착하니 편의시설이나 의료 인프라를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었고 택배 또한 아무런 문제없이 배송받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편리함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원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앞까지 주행하는 영상을 보면 아래편에 자리 잡은 국도에서부터 대략 2.7km 정도를 더 들어가야 하는데 대부분 도로폭이 5m에서 6m를 유지하는 곳이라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불편하지 않았으며 일정 구간부터는 도로폭이 조금씩 좁아지는 곳이 있기도 하지만 집 앞까지 주행하는데 문제가 생긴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내비가 집 앞까지 정확하게 안내해주기에 찾아오시는 길도 전혀 어렵지 않은 곳이니 현장에 방문할 때 걱정하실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대중교통은 이용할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해당 물건으로 이동하려면 사실상 자차는 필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현장 주위를 둘러보면 양옆으론 상당한 높이의 임야가 위치하며 해당 물건은 임야 사이로 형성된 골짜기 속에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주변에 농경지와 과수원이 펼쳐져 있긴 하지만 해당 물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만한 곳은 없기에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깊은 산 속에서부터 발원돼 흘러내려오는 계곡을 따라 올라가면 농지는 형성되어 있으나 우사나 돈사 등 수질을 오염시킬 만한 축사는 없기 때문에 항상 깨끗한 계곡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변 환경에 대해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경계입니다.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세 필지로 구성된 토지를 확인할 수 있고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조금 밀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 본 결과 모든 건물들이 토지 경계 내에 위치하고 있어 경계 침범으로 인한 문제가 없고 국유지 정식도로와 군유지 또한 확실히 접한 곳이라 도로 사용에 관련한 문제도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14274, 소재지는 경상북도 김천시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5년 7월 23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2억 7,200만 원에 평가됐지만 현재는 수해 유찰을 거듭하며 반값까지 떨어진 상태라 1억 3,300만 원에 취득할 수 있는데 요즘 분위기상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도 있다 생각되니 현장에 방문해서 물건지를 둘러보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세 필지의 토지와 건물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이 중에서 간이골프 연습장만 제외된 상태입니다. 지상에 식재된 수목과 정원시설이 모두 포함된 세 필지의 토지는 2억 1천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1억 300만 원으로 평당 14만 원에 진행 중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이 모두 포함된 건물 가격은 6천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2,900만 원으로 평당 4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토지 면적이 무려 713.5평에 해당하는 계곡 앞 남한의 전원주택은 현재 반값까지 떨어진 가격으로 진행 중이라 지금 가격대로 취득하더라도 처음 평가된 땅값보다 저렴합니다. 그리고 건물은 몽땅 2,900만 원에 진행 중인데 전체적으로 수리된 건물이라 지금 취득한다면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7월 달에 전체 1억 6,500만 원에 거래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당시 물건을 취득하고 토지 조성비와 건물 수리비를 생각하면 최소 억 단위의 금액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판단되니 반값까지 떨어진 지금은 정말 횡재나 다름없습니다. 다만 요즘 분위기를 볼 때 한 번 정도 추가 유찰될 가능성도 있다 생각되니 한 번 더 유찰되길 기다렸다 9,300만 원대로 취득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보면 제시 목록상 용도가 창고로 등재되어 있으나 실제로는 주택으로 이용 중이고 6.4제곱미터로 지정된 창고는 현재 멸실되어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과 모두 동일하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현장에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이해관계인을 만나지 못하였고 안내문을 남겼으나 보고서 작성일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민분들과 이야기를 해봤을 때에도 소유자분이 직접 매입하고 거주하셨던 점을 알 수 있었고 빈집으로 방치된 기간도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라는 점을 알 수 있었으니 임차인에 관련한 문제에 대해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2021년 6월 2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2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무려 55인치 삼성TV를 선택하실 수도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1670-2521로 전화주세요.